경북 경주 깊은 골짜기 고요한 숲길을 지나면 운곡서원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천칠백팔십사 년에 세워져 조선 선현들을 기려온 이 서원은 천팔백육십팔 년 서원 철폐로 한때 사라졌지만 천구백칠십육 년 복원되어 오늘까지 그 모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곳의 중심에는 약 사백 년을 버텨온 거대한 은행나무가 서 있습니다. 계절마다 다른 색으로 물드는 이 나무는 운곡서원의 역사와 함께 호흡해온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은행나무 아래에는 고즈넉한 정자 유연정, 유유자적한 마음으로 머무는 곳이라는 이름처럼 바람이 스치는 소리마저 차분하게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사진작가들이 이곳을 자주 찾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가을이면 은행잎이 노란 빛처럼 흩날리고 유연정의 곡선 지붕과 은행나무의 거대한 수형이 한 화면 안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운곡서원은 단순한 유적지를 넘어 역사, 자연, 그리고 사색이 함께 머무는 장소입니다. 수백 년을 살아온 은행나무 아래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고요한 시간을 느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